만, 만숙 왜 그렇게 공손해요? 저 엄마랑 머리
구독 안 누를 거야? 구독 안 누르면 어떻게 되는지 내가 보여줄게. 구독 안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야. 얼른 눌러!
잔뜩 까불어.
아, 못해요, 저. 전, 전 부모님 앞에서 못 가불어요. 긴장 안 돼요?
저요? <laughs> 저 아는 사람들 만나러 가는데요. 아는 사람 만나는데 왜 긴장해요? 오늘 아침에도 봤다는데요. 저는 모르지만.
아, 내가 오늘 이 사람 집에서 자지 마서도. 아, 어떻게 가냐고요. 네? 무서워 죽겠다고요.
나도.
원래 같이 오늘 합방, 아, 뭐지? 합숙, 아니, 합,
아, 뭐야. 합방하고 합숙을 해요?
제가 같이 합숙, 합방하기로 했잖아요, 여기서.
예예.
어, 같이 방송 같이 하기로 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새벽 4시에 일어나가지고 바- 배가 고파서 자연선배 방송 들어갔는데 자연선배가 이제 방송하고 있길래 같이 가- 그- 그쪽으로 간 거죠. 어차피 어차피 일찍 같이 합방하려고 했었으니까. 장선배 잔뜩 취해가지고
진짜 방, 방송 합방이 아니라 실제 집에서 합방해버렸네.
아 장선배 취 잔뜩 취해가지고 <laughs> 있길래 아 그래 나는 거실에서 기다려야겠다 하다가 거실에 제가 잠든 거죠. 장선배 장윤선 선배 침대에 자고 있고 저는 이제 거실 한복판에서 자고 있었는데 장윤선 선배 어머니가 왔다 가셨다고.
나도 이게 현실성이 너무 없어가지고 저희 친모한테 전화를 했습니다. 어머니 혹시 집을 들리셨는지 그러니까 한숨을 <laughs> 거실에 만숙이 자고 있더라.
오늘 장윤선 선배 아버지 환갑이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일찍 일어나가지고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 오시기 전에 환갑잔치를 해드리자. 어? 정리를 좀 해가지고 음식을 좀 장만해가지고 있자 이렇게 했는데 그게 이제 오후 7시 8시 정도 된다고 했거든요.
하셨어.
선배가 분명히. 근데 그게 아침 7시 8시 오셨다고 가신 거야. 그래서 저는 순식간에 거실 한복판에서 장군, 장군감으로 자고 있고 탱크
며느리 그 탱크 부엌 맡고 있는 탱크였어.
거의 탱크 자, 탱크였고요.
진짜 천만다행이에요. 한 침대에 안 누워있던 게.
진짜 만약에 한 침대에 누웠었으면 저는 이제 진짜 시집 다 갔고
내가 취해가지고 진짜 만숙이가 침대인 줄 알고 그 위에서 자고 있었으면 엄마가 <laughs> 새벽에 또 내가 왜 깼냐면 에어컨이 너무 세게 돌아가고 있어가지고 겨울인 줄 알고 어!
뭐라고요?
이랬다가 에어컨 다시 끄고 이렇게.
아 진짜로?
어. 나는 방에 있었는데도 에어컨 바람 때문에 추웠는데 그 에어컨 밑에서 자고 있었어. <laughs> 북극곰처럼 잔뜩 추운데
아, 어, 어.
아들놈 집에 갔는데 여자가 부엌 앞에서 자고 있고 자식 새끼는 방에서 차자고 있고 엄마 왔다 간지 모르고.
아, 어떡하냐고요.
네, 부모님들이 쉽게 경험하지 못하는 경험이요. 좋은 경험, 아니, 재- 좋은 경험, 아니, 재밌는 경험 한 거야.
환갑잔치에 더 오래오래 사시라고 티팬티 하나 선물해드릴게요.
아, 아버지 좋아할 수도 있어. 어, 시원하겠는데? 날 더운데. 지금 입고 나올게 하고 그대로 방송 나온다, 그럼 아빠. 티팬티 입고 바로 출연하고 바로 영정. 자식 직장 잃게 하기.
어떡해. 음, 어떡해. 씨, 큰일 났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녕하세요.
씨, 어떡해.
어, 언니, 언니라, 언니. 어, 언니 너무 이쁘다. 그럼.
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 좀 늦었죠? 어, <laughs> 아, 나 지금 뭔 일이야, 이게 도대체.
아.
안녕하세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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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음으로 가면 안 돼. 좀 이렇게 하이톤으로 가자.
네, 평, 네.
어머, 안녕하세요. <laughs> 어머, 너무 미인이세요, 진짜. 어머니.
자, 어차피 차 금방 뺄 거니까.
역시 윤석 선배가 잘생긴 이유가 있군요.
자, 평행, 평행 해놓고.
아, 씨.
자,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자, 이제, 자, 싸우러 갑시다.
아, 씨, 저.
자, 싸우러 가, 싸우러 가, 싸우러 가.
아, 자꾸 가냐고.
전쟁, 전쟁. 전쟁이다. 오! 어, 깜짝이야. 아니, 이거, 아니, 저희, 저희 친구 친모십니다. 만수이가 이거 한우 세트인데, 아버지 환갑 선물이라고.
어?
오늘 환갑이신 그, 아버지십니다.
아니 성격이 엄청 예쁘시네.
네, 방금, 방금 엘리베이터에서 제 욕하면서 내리셨거든요.
죠?
여기는 그, 잔대 사, 사나운 제 동생이고요.
안녕하세요.
신세경 닮았다고?
신세경 좀 닮았어요.
네, 당당, 당당함.
요 정도?
넌 뭐로 왔는데 오늘?
나? 내 차 타고 왔지?
어?
내 차 타고 왔지?
차 타고 왔다고?
아니, 내 차 타고 왔다 무슨 네 차를 타고 왔- 내 차 타고 왔다, 내 차.
끌고 온 거야?
예.
이거 타고 온다고?
예.
되게 많아 이거 많아.
어?
되게 많아 이거 많아.
그래?
아니, 왜 그렇게, 만, 만숙 왜 그렇게 공손해요? 저, 엄마랑 머리 스타일 똑같은데? 야, 엄마랑, 어. 만숙 저 차 타고 올래, 엄마랑?
안녕하세요.
네.
오빠가 혼자 하면 방송이 안 되니까 좀 많이 도와주세요.
아, 네, 다, 당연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 아침에도 이제 오늘 그 같이 이제 하,
네.
자, 해명 시작하, 해명 들어가자, 해명.
자, 오늘 같이 이제 방송을 할, 할, 하는 날이었어요.
생각으로 같이 잠을 잤다.
네. 아니, 아니요. 그게 아니라,
아니, 아니. 따로 자고 있었고, 같이 자고 있었던 게 아니라.
아, 두 분이 잤다 이런 말 나오면
아니, 근데 두 분이 잤다가 말이 지금 어감이 이상해.
아, 절대 지금 말이 안 돼요. 아, 예, 그러니까요.
아니, 어감이 이상해. 두 분이 잤다가 아니라, 집에서 두 명이서 잔 거지, 둘이 같이 잤다가 아니라, 네, 나는 침대 자고, 거실에 자고, 말을 좀 그 잘 해주셔야 돼요.
선배는 방에 있었고, 저는 거실에서 기다리다가 거실에서 잤고.
어, 아다르고 어다르니까.
어차피 두 분 다 남자친구 여자친구 없, 그러니까
아, 근데 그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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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저는 썸남이 있어요.
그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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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전혀.
저 남자가 있어요.
아 그래요?
나 그쵸?
어.
저는 그리고 늘씬한 단발을 좋아합니다.
네네. 네네네. 그리고 저,
아, 아니 그래서 단발 커트하신 거 아닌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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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 늘씬한부터 틀렸어요.
아니, 아니, 아니요. 저는 그게 아니라, 네, 저, 그, 맞아요.
늘씬한부터.
그리고 저 성기능이 저하된 남자를 절대 저는 못,
어, 약간 의심스럽네요.
성기능이 좋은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지금?
못 만나요. 저 성기능 저하는 절대 못 만나고.
기능이 좋아요.
네, 저는 뭐 합격 드리고요.
아, 아니, 아니요.
응?
저는 합격 드립니다.
무슨 합격을 무슨 합격을 줘?
저는 합격 드려요. 약간.
아니요!
자 여성분들 먼저 탈출하시오.
네.
네.
너무 맛있겠다.
약간은 가운데 괜찮으세요?
가운데가 편하니까. 자, 그,
아, 아, 저 엄마 좋아해요.
불편하실까봐.
어.
1층 가서 구매하시고 올라오시면 저희는 상체 아, 네네. 네. 아.
아빠 같이 갈래요?
그래 그런다. 아빠랑 가보자.
네.
어, 가서 아빠.
아빠 카메라 좋아하니까 같이 가요.
아니 아빠는 이제 안 붙여도 돼.
아, 너무 축하드립니다.
아니 눈, 눈 조심해.
우와, 개다, 개들.
우와.
우와, 얘네 지금 진짜 크다. 얘는.
야, 진짜.
우와.
아빠는 대게를 먹고 싶으니까 대게 요 세 마리 하고 세 마리 요거 요거 세 마리 하고 킹크랩 조그만 한 마리 하면 그래 하면 되겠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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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그래요. 우리 킹크랩 먹을 거지롱.
그래 어떻게 해야 되는
아버지 또 그 첫, 첫 환갑이시니까 다음 환갑 때는 아버지가 계산하세요.
아유, 미남이시라고 사람들이 다 미남이시다.
어이. 어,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고.
41만 9천 원 나왔거든요.
어, 이 정도면 우리 이제 잘못, 잘못한 거 이제 뉘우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이 정도면은 네, 이 정도면 뉴욕친 거죠. 용서해 주셔야 돼요.
아, 그렇죠.
있어?
지금 저희가
인증만숙 합숙님이 별풍선 한 개를 선물했습니다. 어머니 만숙이 며느리감으로 어떠신가요?
만숙이 며느리감이로 어떠냐고. 괜찮다고?
엄마는 엄청 좋다고 했어.
Old MacDonald had a farm, E-I-E-I-O. And on his farm he had some ducks.